네, 안녕하세요. 시아입니다. 오늘은 주변 환경이 얼만큼 삶에서 영향을 끼칠까, 중요할까에 관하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우리 이제 사람은 나라는 존재잖아요. 이 나는 정해질 때 처음에 이제 유전, 그러니까 기질인 거죠. 기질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이제 타인을 만나는 게 이제 가족이잖아요. 환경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크면은 뭐 유치원, 그다음에 유치원도 정해지고 그 다음에 동네라고 해야 되나? 네, 어떤 동네 뭐 학군 이런 거는 다 학군도 되고 뭐 친구, 여기도 친구도 되겠네. 뭐 이런 게 다 웬만하면은 전부 다 이제 주변 환경이 전부 다 뭐 다 낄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당연히 이제 처음 만나는 타인, 가족일 텐데 이런 환경, 이게 환경이랑 기질이 더해져서 나의 또 이제 성격이 되고 성향이 되고 이게 제가 정확한 자료는 없는데 이게 뇌가 3세까지는 거의 모든 거를 수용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게 뉴런이 뇌를 구성하고 이제 정보 입력을 하잖아요. 가면은 이때 다 수용을 하기 때문에 좋은 것만 보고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. 인격을. 인격을 만드는 과정이 되는데 3세까지는 다 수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제일 이게 그, 그쵸. 이게 세 살 버른 여덟까지 간다. 그런 속담이 증명이 된 그런 논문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정확하게 지금 출처가 기억이 안 나서 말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이게 찾아보면 근데 확인이 되는 내용이다 보니 저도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어쨌든 2살, 3살까지 부모의 품, 주 양육자가 굉장히 중요, 양육, 욕이네. 양육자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양육자가 진짜 중요하고요. 근데 제가 오늘 이거는 제 기본적인 거라서 제가 밑밥을 깔았고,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다음에 제가 경험을 하나 했어요. 어느 집 마트를 가서 잠시 알바를 할 때가 있었는데, 거기 이제 알바를 가보면은 그 마트에 사실 조금 그런 복지 동네이긴 해요. 그래서 평균 평균 손님 연령대라고 해야 되나? 그게 한, 와, 진짜 60, 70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이 동네는 왜 이러냐 하니까 주변에 조금 이게 행정 업무? 행정 아는 사람이 그 동네를 주공 아파트가 밀집 지역, 주공 밀집 지역으로 지정을 해서 다 보낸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어르신들이 되게 많이 계셨는데, 그렇다 보니까 이 마트의 고객센터, 예, 제가 뭐 길게는 안 있었어요. 2달 정도 있었는데, 그냥 이 고객센터에 일하는 이 직원분들이 한테 민원이 엄청나게 진짜 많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그 물건도 잘 잃어버리고 뭐 지갑도 없어진 게 아닌데 없어졌다고 경찰도 자주 오고요. 그냥 물건을 샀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환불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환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해줘요. 그래서 일반 마트랑 조금 뭔가 다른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거기 이제 마트를 가보면은 약간 젊은 분들이 오면은 좀 약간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좀 빛이 나요. 다른 사람이 온 것 같은 조금 슬픈 얘기일 수도 있는데 와 이게 진짜 이 뭐라 해야 되나 이게 보면은 다 알고 한데 이 와 이 전부 다 이 환경에 찌들어서 이게 직원들도 어디 있지? 환경 찌든 직원들. 그러니까 직원들도 화가 많아요. 화가 많아요. 진짜 이 불친절해요. 근데 그렇게 해야 화를 내야 손님들이 어르신들이다 보니까 말을 잘 들어요. 잘 들음. 그래서 조금 뭐 그래요. 이상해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 되게 느낀 것도 엄청 많았는데 그 젊은 사람 제가 어디 여기서 잠시만요. 아, 조금 넓게 하고 마트에 이 젊은 사람이 여기 있구나. 젊은 사람이 오면 빛이 나고 그 다음에 어떤 제가 기준을 조금 세워봤어요. 이게 행복의 기준이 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행복의 기준을 만약에 채웠다. 채우면 눈빛이 그래도 좋아요. 좋음. 근데 못 채웠다. 이게 오고 X면은 그냥 그저 그렇게, 그저 그런 삶.
이게 왜냐면 제가 이렇게 약간 단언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인생의 7, 80대 고객분들도 되게 많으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, 물론 이제 그분들이 들으면 속상하시겠지만, 저는 좀 슬펐거든요. 좀 슬펐는데, 그래서 이게 참, 이게 나의 기준, 나의 행복감을 채우고 살아야 되겠다 라는 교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 기준 자체가 여기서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기준 자체가 높은, 그 다음에 낮은 사람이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마트에서 일을 하는데 뭐 쓸데없는 걸 보고 다니냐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거를 주변에 말 안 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저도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욕구를 채우는 건데, 이 행복의 기준을 어떻게 하면은 높일 건지, 어떻게 하면은 낮아지는 삶을 살 건지, 그런 거를 한번 충분히 고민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서 이게 올리면 안 되겠죠. 피해. 정말 이러면 나중에 꼭 벌 받아요. 무조건 벌. 오케이. 나는 벌 받을 거야. 아니면은 이제 제가 명리를 또 공부를 하다 보니 나의 자손이나 아니면 뭐 주변 가족들한테 갈 건데 다시 나한테 다시 나에게로 사실은 꼭 돌아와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타인을 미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 중에 한 개예요. 타인 미움, 노노. 그래서 이런 가치들을 한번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하려면은 나의 내면과 대화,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이렇게 알아야 되겠죠. 이게 너 자신을 알라, 이런 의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되게 짧게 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길게 <laughs> 영상을 녹화하게 됐네요. 제가 아직도 말을 하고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좀 많이 서투른데, 이런 부분은 조금 바래보겠습니다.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시아입니다.